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누가 나에게 관심을 입니다. 누가 나에게 관심을 보일까요? 관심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몸, 마음, 그리고 내가 하는 관계, 내가 하는 성취에 대해서 알고 표현하고 뭔가를 해주는 것, 이게 이제 관심이 되겠죠. 대표적인 것이 이제 생일 축하를 한다든지, 무슨 일이 있을 때 위로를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 나의 취향을 알고 맞춰주는 것, 내가 잘하는 거를 가지고 칭찬해 주는 것, 내가 못하는 걸 가지고 지적하고 조언하고 아니면은 공격하는 것, 이것도 이제 관심이 되겠죠. 그런데 또 다른 관심도 있습니다. 나의 호기심에 대해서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맞는 내용을 갖다가 추천을 해주죠. 또는 알림을 해줍니다. 또는 소비 성향을 파악해서 또 알려주고 추천을 해주는 거죠. 이게 다 관심입니다. 누가 나에게 관심을 보일까요? 첫째는 당연히 나를 아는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을 보이겠죠. 두 번째가 나를 모르는 사람이 관심을 보입니다. 세 번째는요, 반려동물, 개, 고양이가 관심을 보이죠, 나한테. 네 번째, 기업이 관심을 보입니다. 회사가, 물건을 만드는 회사가 관심을 보이죠. 다섯 번째, 기계가 관심을 보입니다. 기계가 어떤 기계일까요? 매일 갖고 있는 스마트폰 아니면은 매일 보는 PC가 나한테 관심을 보이죠. 역순으로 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기계의 관심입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어느 날 한 달 반 전에 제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PC를 보고 있는데 네이버를 보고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 그 네이버의 왼쪽 위에 상단에 보면은 그 로고가 있잖아요. 그 로고 밑에 이렇게 써 있어요. 유태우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laughs> 이건 나밖에 안 보이겠죠? 어떻게 이게 내 생일을 알고, 사실 제가 내 생일을 거기다 알려준 바가 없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나의 생일을 알고 나한테만 보이게끔 거기다가 하루 동안이겠죠? 하루 동안 그걸 갖다 표시를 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게요. 이게 딱 그 사람한테 딱 맞추는 건데요. 그 사람한테 못 맞추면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1955년생은 어쩌어쩌하다, 뭐가 필요하다라고 한다든지, 또는 요 지역에 사는 사람들, 한 동네에 사는 사람들만 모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요거를 가능하게 하는 게 바로 AI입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라고 해서요, 굉장히 큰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각 개인에 대한 정보를 수집을 합니다. 각 개인에 대한 정보를 수집을 하고요. 그 개인의 취향과 성격, 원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고리즘을 만듭니다.
그 알고리즘이 바로 각 개인별로, 네, 또는 어떤 특성별로 알림을 하든지 추천을 하는 거죠. 네, 참 신기하죠. 그래서요, 특히 이제 동영상, 유튜브 같은 데 그런 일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제 유튜브를 보시면은, 이 개인별로 동영상이 다릅니다. 그 밑에 쭉 이렇게 이제 추천 동영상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개인별로 다 다르다는 거예요. 꼭 나한테 맞는 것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내가 어떻게 하든지 희한하죠. 네, 그러면 자꾸 그걸 보게 됩니다. 네, 자꾸 보게 돼서 거기에 빠지게 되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토끼굴에 빠지기라고 합니다. 네, 토끼굴에 빠져버리는 거죠. 네, 참 신기하고요. 재밌고요. 네, 그렇긴 하지만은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뭐가 늘어날까요? 네, 그 회사 입장으로 봐서는 구독자가 늘어나고요, 조회수가 늘어나고요. 네, 그리고 구독 시간이, 네, 시청 시간이 늘어납니다. 네, 이럴수록 그 회사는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이익이 늘어납니다. 영향력이 늘어나고요. 네, 지금 이런 걸 제공하는 구글, 네이버의 영향력을 보시면 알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회사의 이익이 거기에 개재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속 이런 일들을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기업의 관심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느 회사에서 팜플렛도 오죠. 무슨 신상품이 나왔다든지, 네, 이런 건 이제 보통입니다. 요새는요, 이것도 사실 개인별로 보냅니다. 개인별로. 네, 그래서 그 개인별로 보내는 것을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CRM, 네, Customer Relations Management, 고객 관계 관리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도 이제 개인 맞춤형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인터넷 쇼핑에 보면은, 네, 들어가 봅니다. 그러면 희한하게 내가 좋아할 만한 상품들만 쫙 나열돼 있어요. 네, 그게 바로 아까 AI가 하는 똑같은 방법이죠. 네, 그렇게 해서 바로 거기다 띄워줍니다. 네, 이것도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것을 제공하는 기업의 이익이 개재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럴수록 더 많이 사게 되고요, 더 많이 보게 되고요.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기업의 이익이 개재되어 있는 겁니다. 세 번째가 반려동물입니다. 개, 고양이. 아니, 개, 고양이는 동물이지 이게 무슨 나랑 관계가 있을까? 그런데요, 이제 우리가 강아지 하면은 이렇지 않습니까? 하루 종일 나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오면은요, 그렇게 나를 반겨줘요. 네, 이게 이제 나만 바라봐죠. 우리가 이제 개에 대해서는, 강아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전설적인 스토리들이 있죠. 상상할 수 없는 멀리 떨어져 있는 주인을 찾아온다든지, 아니면은 주인을 위기에서 구해줬다든지 이런 스토리들이 많잖아요. 참, 이게 참 개가 영특한 동물이구나, 참, 또는 고양이가 어떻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개, 고양이는요, 자연적인 동물이 아닙니다. 네, 인위적인 동물입니다. 다시 말하면은요, 사람이 만든 거죠.
네, 사람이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식물에 대해서는 우리가 품종 개량을 한다 그러잖아요. 그 같은 개념입니다. 이렇게 동물에 대해서 어떻게 했다, 품종 개량을 했다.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 육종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육종을 하느냐? 사람한테 탁 달라붙고요. 사람한테 이쁜 짓 하고요. 또 이쁘게 생겼고요. 이런 것들만 번식을 시킵니다. 예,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이제 그냥 놔두는 거죠. 그러니까 주로 보이는 것들은 다 이런 동물들이죠. 이제 이런 동물을 칭해서 우리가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요, 네, 인위적이라고 한다면은, 네, 누구의 이익이 개재되어 있겠죠. 네, 그것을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더 많이 팔수록 이익이 됩니다. 네, 그뿐만이 아니죠. 사료를 만드는 사람, 용품을 만드는 사람, 동물병원 전부 다 이익이 됩니다. 참 우리 그 반려동물은 참 감동적이지만은, 네, 아주 따뜻하지만은 역시 그 뒤에는요, 사람의 이익이 개재되어 있는 겁니다. 네 번째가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해야 될 것은 내가 모르는 사람의 관심 받기를 좋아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해요? 내가 SNS를 막 씁니다. 예, 그리고 뭘 봐요? 좋아요, 댓글, 누가 좋아요 누르지 않나? 누가 댓글을 쓰지 않나? 여기에 관심을 보입니다. 네, 이게 물론 일부는 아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모르는 사람일수록 더 많은 사람일수록 더 좋아합니다. 이게 이제 모르는 사람의 관심 끌기죠. 이것이 지나치잖아요. 네, 이게 지나치면은 이제 조금 이제 비속어로 관심 종자라고 합니다. 문제는 거기까지는 그렇다고 치더라도요. 문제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이 모르는 사람 중에는요, 정말 악플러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요, 이게 재미입니다. 남이 잘못한 점을 갖다가 파헤치는 겁니다. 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드러내고요. 네, 밝히고요. 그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요. 그것에 대해서 공격을 합니다. 네, 이런 분들이, 이런 걸 재미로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런 분들이 잘하는 게 이제 신상 털기입니다. 이렇게 이제 악플러들이 많은 거는요, 그렇게 신기한 일이 아닙니다. 왜냐면은요, 우리가 이제 이게 이제 이런 인터넷이나 이런 게 SNS 이런 게 없을 때도요, 뭘 잘했냐면은 이렇게 3, 3, 5 만나면은 뭘 주로 해요? 네, 뒷담화를 합니다. 네, 뒷담화. 누가 뭘 잘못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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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에 대해서 잘하잖아요. 그것의 확대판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 새삼스럽지도 않은 겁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그걸 굉장히 잘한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아는 사람들의 관심입니다. 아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가족, 친구, 같이 일하는 동료, 그리고 나를 찾는 고객들. 네, 이런 분들이 이제 나를 아는 사람들인데요. 아는 사람들과의 관계는요, 물론 이제 고객이 오시면은 이제 내 걸 팔아주니까 이익이 되긴 하지만은 그거보다는 이게 진짜 아는 사람들의 관심이야말로 진짜 관계입니다. 네, 아는 사람들의 관심은요, 좋은 관심일 수도 있고 또 나를 지적해주는 관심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이해관계가 개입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네, 좋고 나쁘고 같이 있고 싶고 또는 뭐 싫어하고, 이게 진짜 사람과의 관계라는 거죠. 누구의 관심을 원하시나요? 네, 이익이 게재되지 않은 진짜 관계에 관심을 원하신다면요, 네, 그것은 바로 아는 사람의 관심입니다. 방법도 단순하고 쉽습니다. 내가 먼저 다가가고 내가 먼저 부딪히면 됩니다.